객션 올드 지오그래픽 어? 어? 오.. 어? 어, 어. 우와 어. 우와 어. 우와 야 이거 두가 시곰이네 어? 어? 야 저걸 해놓고 <laughs> 여자애들이랑 티커하고 싶다 그건 나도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우리 셋 중에 한 명이 성전하는 게더빠를텐 싹둑 어. <laughs> 얘들아 안 아씨, 날 봐. 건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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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, 아, 나, 앞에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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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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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. 아. 여길 넘어오면 날칠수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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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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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고 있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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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놀이를 간데 불이 없으면 어떡해 놀아야죠. 뭐 아우 어. <laughs> 좋다. 놀이도 없으면 어떡해 <laughs> 앉아있어야지. 뭐 <laughs> 의자가 없으면 <laughs> 누워있어야지. 뭐 <laughs> 바닥이 없으면 <laughs> 날아다니야죠뭐야 <laughs> 완전 반다운 꾼이네요. <laughs>

안먹었어 안먹었어 어? 어? 기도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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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제발 어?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안돼 안돼요 선생님 선생님 조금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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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붙여줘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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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됐어 됐어 어라? <끝> 끝까지 참고 있다가는 너 화장실 바라고 서어 으? <끝> 왜 버린거야 어? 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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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바지 갈아입고 있어 욕하면서 바지 갈아입었는데 생각해보니까 팬티를 안 갈아입은 거야 그대로 새우 바지에도 묻었어 아... 야, 진짜... 진짜 고 끈적해 그냥 아... 냄새는 꼬리해 어? 그냥 그냥 어? 코가 싹올것 같은 냄새긴 한데 이상하게 중독성이 있어가지고 자꾸만 맡게 돼 무슨 느낌인지 알지? 상준이 어떻게 운전석으로 갔대 보니 되면, 이이놈들이들이 이놈들이 아니라 고주이영이 새끼가 어디까지 이나뭐 보게 되면, 이 영상을 보게 되면, 이영이이이 여기야, 정확히 발핀이야. 올라간다. 나이스. 야이스. <laughs> 어 오, 야, 피 못해, 피 어? 오. 아, 어? 어? 여기 피좀 들피. 오, 따어 가방, 가방. 가방. 가 가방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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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죽었어. 이거 리탈.. 이 리탈해야겠는데? 어! 떨어졌어! 오오. <웃음> 오오. <웃음> 어. 어! 미네왜저리이저리가 <laughs> 살려주세요 어 어! 오! 헐 흘려달라고 하고 죽여버렸어 쌤통이다 <laughs> 그 마이크 귀걸이 봐 쌤통이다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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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요! 야, 잘못했어요! <laughs> 살려주세요 어 마이크 멋있다 나 아, 태워주라

<laughs> 우리 어떻게? <laughs> 와 진짜 기적 뽑혔다. 나이 상황이 너무 웃겨. 너무 잘 뽑았대. 아 우리 누가 쏘면 그대로 죽는 거예요? <laughs> 저 앞집에 사람이 있는데. 어? 어? 식 식사는 없어. 배고파도 어. 음료는 없어. 목 말라도. 앙 아아아밤악오오이 <laughs> 미쳤다! <웃음> 미쳤다. <웃음> 야, 미쳤다.. 야, 너무 야 오늘 이걸로 a 너 b o l 비 비대세요 아! 하라 m a 뿅뿅뿅뿅뿅뿅뿅스뿅뿅뿅뿅뿅뿅다뿅뿅뿅뿅뿅뿅뿅해뿅뿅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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<laughs> <laughs> 뭐 <laughs> <뭘, 뭘 어떡해? 웃음> 니 존나 학살하면서나 어떻게 이런 게 귀엽지? 기울이...